메시지 잘 보세요. 꼭딱지요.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요즘 그 레고 브릭 프라이데이 거의 이제 끝났죠? 10일, 13일인가? 까지 한다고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마트에 한번 갔더니 또 물건이 다 떨어진 줄 알았더니 또 몇 개가 또 들어왔더라고요. 요 행성 있는 제품, 요거는 저번에 짝퉁으로 해봤는데 행성이 또 하나 갖고 싶어서 요거 6,900원? 얼마야? 6,900원에 하나 판매를 해서 구입을 했고요. 또 스타워즈 또 못 보던 게 들어왔습니다. 75017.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반값으로 해가지고 34,900원? 네, 제품으로 요다가 들어있네요. 자, 요다가 들어있어서 이마트에서 구입을 했고요. 요거는 저 동네 완구점에 갔더니 이제 재고 처리해가지고 좀 오래된 제품들을 하게 되는데, 갤럭시 스쿼드 해왔는데 64,000원짜리인데 32,000원, 예, 구입을 했고요. 싸게 샀다. 프로모션도 들어있네. 보나마나 박스겠지만. 자, 반지의 제왕 제품입니다. 9476 제품이고, 배터리 제품, 아마 라이트 들어오는 블록 요런 거 들어가 있죠. 요것도 반값 세일해서 한 38,000원 정도, 예, 구입을 했습니다. 아, 싸다. 자, 그리고 요거는 반지의 제왕 79007, 좀 큰 제품인데 정가가 무려 118,000원짜리, 이것도 반값으로 해가지고요, 59,000원. 요거까지 딱 사고 나서 그 다음날 하나가 더 세일을 하고 있었는데, 아, 이거 그냥 안 샀거든요. 너무 비싸서 안 샀는데 밤에 잠을 못 자겠더라고요. 근데 검색을 해보니까, 자, <laughs> 야, 그동안 샀던 레고 중에 이게 4,000 피스인가? 라고 하는데, 레고 75059 제품입니다. 정가가 44만 9,000원인데 이것까지 통째로 두고 왔네. 22만 5,000원 반값 할인하고요. 박스 상태는 좀 안 좋아 뜯어져 있는데 안에 좀 다 확인해 보니까 문제는 없고요. 미니 피규어 무진장 많고요. 네, 이게 뭐 사막을 뭐 달아대는 그 제품이라고 그러는데, 이게 저 인터넷 최저가는 좀 많이 저렴한가 싶어서 찾아봤는데 인터넷 최저가도 40만 원이 넘어갑니다. 이거는 최소한 제가 조립은 하겠지만 만약에 아, 귀찮아서 조립하지 말아야지 <laughs> 라고 하고 팔아먹어도 40만 원 정도에, 40만 원 좀 무리인가? 한 35만 원에 충분히 팔 재고 레고 재테크를 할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은데, 야, 그동안 샀던 레고 그 가장 비싼 가격에 가장 많은 피스 드디어 갱신을 했습니다. 아, 물론 이제 조만간 가장 비싼 레고는 갱신을 할, 조만간 또 뭔가 또 보여드릴 건데 그때 갱신을 할 거고요. 하여튼 무진장 큰 박스 어제 밤에 봤더니 너무 저렴해서 안 되겠다 싶어서 오늘 아침에 문 여는 시간에 가서 잽싸게 들고 왔습니다. 나온 지는 언제 나온 거야 이게? 2014년 5월 작년에 나온 거네. 작년에 나왔는데 가격이 너무 비싸서 그런지 안 팔려서 그런지 재고토리도 판매를 하더라고요. 저렴하게 구입을 했는데 언제 <laughs> 보여드릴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해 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멋진 하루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
참고로 이것도 어디서 샀냐고 물어보실 분도 많으실 것 같은데, 은평구 이마트 건너편 쪽에 보면 무슨 저 완구점이 있습니다. 그 도매하는 완구점이 있는데, 하나 남은 거 갖고 온 거라서 없고요. 여기 있는 제품들도 이것도 없고, 갤럭시 스퀘어도 작은 거하고 론레인저 저번에 보여드린 거 조그만 거, 그거 한 2개 정도만 50% 세일한 거 남아 있고요. 굵직굵직한 거 제가 다 집어왔네요. 그거 좀 참고하시고, 자, 저는 이제부터 이제 라면이나 먹으러 가야겠네요. 아유, 이제 라면 <laughs> 먹고 살아야지. 안녕히 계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누르신 분은 추천 버튼을 누르시고, 다 보신 분은 댓글을 달아주세요. <laughs>